대한민국의 오늘 선발 명단입니다. 아, 조현우 골키퍼가 먼저 나오는군요. 이어서 수비 김민재, 이승기, 김성준, 김승대, 홍철, 이찬동, 고요한, 김태환, 진성우, 김영권 선수가 선발로 나오겠습니다. 몰도바의 선발 명단입니다. 골키퍼 체바누, 자르단, 보스마크, 코요카리, 데도프, 다마스칸, 로카크, 파이레리, 파슈첸코, 플라티카 선수가 선발로 나오겠습니다. 이 몰도바의 수비 진영을 어떻게 공략하느냐, 요, 이런 점도 이제 오늘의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게 본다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날 스웨덴과의 경기에서 두 골밖에 실점하지 않았다라는 몰도바의 수비 조직력은 어느 정도 우리가 인정해 줄 필요가 있어요.
자, 페널티 아래 안쪽에 내줬고 김승대. 아, 이 크로스가 약간 짧았습니다.
몰도바 같은 경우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아하.
수비를 하다가 실점을 하더라도 계속 수비를 하는, 네, 그래서 많은 골을 실점하지 않는 그런 팀인데요.
예.
어, 진짜 일 대 일 났어요.
자, 진성우의 스루패스 좋았고요. 페널티 안쪽에서 내줬고 슛!
안쪽에 한 명이 들어가 있고요. 슛!
자, 아, 골키퍼가 먼저 잡아냈습니다. 체바누. 자, 여기에서부터 이제 이찬동 선수. 자, 이찬동 리턴 받았습니다. 자, 왼쪽에서
볼 살아있고요.
다시 홍철입니다. 홍철의 크로스! 골키퍼 체바누가 잡아냅니다. 홍철도 왼발 킥 능력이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번엔 그대로 이승기 선수가 잡군요.
이승기 선수였죠.
다시 공 김태환, 이찬동 가운데, 자, 왼발 슛!
열렸어요. 슛!
아, 빗나갔습니다. 아, 그러나 그 전에 옵사이드.
네, 옵사이드였죠. 네, 조금 더 적은 숫자를 갖고 있는 그런 나라인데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왼발. 자, 흘려내주고 뒤쪽으로 돌면서 이승기, 이승기, 자, 김승대, 김승대 세 명 사이.
열렸어요.
아, 이걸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김태환 오른쪽.
아직 살아있고요.
자, 헤딩 슛!
슛!
아, 감각적으로 살짝 공의 방향을 바꿔놨는데 골대 옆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고요한이었습니다. 체바누.
한 명의 선수는 반드시 골키퍼 앞으로 좀 잘라줬으면 좋겠어요. 골키퍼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골키퍼거든요.
자, 이찬동 움직이고 땅볼로 내줬습니다. 자, 김성준, 김성준 꺾어서 내줬는데 골키퍼. 자, 잡아서.
살아있어요.
아, 김민재 선수 발끝에 걸릴 뻔했습니다만 그 앞쪽에서 끊어냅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이 대표팀에서 수비라인 쪽에서는 베테랑이니까요.
기회예요. 그렇죠?
자, 오른쪽으로 내줬고,
네, 지금 이제 공격 숫자가 충분히 있습니다.
자, 김태환, 김태환의 크로스, 이승기 내줬고 가슴으로 버티면서 수비가 먼저 처리합니다.
다시 반대로 떨어져야죠. 열렸고요.
경기는 뭐 이제 특별한 정지 장면 없이 어, 계속해서 이제 플레이가 됐기 때문에, 자, 왼쪽에서 공간이 두 선수가 막고 있는데요. 아, 일단 코너킥 되지 않고 조현우가 잡아냈습니다. 특별한 추가 시간 없이 전반전은 아마 종료되지 않을까 싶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사십오 분 되자마자 정확히 전반전 경기 마쳤습니다. 자, 홍철 이번엔 양손을 올렸습니다. 김신욱 움직이고요. 자, 뒤쪽 헤딩!
열렸어요.
아, 앞쪽에서 라인에서 딱 잡아내는 카라차 골키퍼입니다.
네, 김민재 선수였죠.
예.
이 감독들로부터 신임을 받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겠죠.
자, 이재성이 찔러줬고요. 자, 왼발 슛!
열렸어요.
아, 김성준.
이재성. 자, 주고.
돌아야죠. 슈팅으로 연결해야죠.
자, 오른발 슛! 수비받고 굴절. 다시 한번.
훨씬 더 상대에게는 좀 위협감을 줍니다.
자, 이재성입니다. 이재성 왼발 감았는데 살짝 떴습니다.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맨 앞에 있는 선수의 키는 넘겨줘야 됩니다.
자, 홍철 넘겼고요.
좋아요.
헤딩 들어갔습니다.
골이에요.
김신욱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일단은 저렇게 맨 앞에 있는 니어 포스트에서 서 있는 선수의 키를 넘겨줬을 때 저렇게 이제 득점까지 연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은 이영표 해설위원의 예측이 딱 맞...
지금 이제 앞에 있는 선수를 넘겨줬고요.
첫 번째 넘겨줬잖아요.
이제 김신욱 선수의 움직임이 상, 자기 선수를 떨어뜨려 놓고 앞쪽으로 잘라 들어가면서 아주 움직임, 좋은 움직임과 나쁜 경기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는 나쁜 경기와 아주 좋은 경기를 지금 이제 교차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선수들로 하여금 심리적인 불안감을 주는 거죠.
예. 예. 어, 왼쪽에서 데도프가 올라옵니다. 데도프 페널티 안쪽까지 뒤로 살짝 내줬고 띄워줍니다만 헤딩.
어, 위험해요!
자, 슛! 아, 위험했어요.
네, 지금 이제 옵사이드가 되긴 했지만 어, 상대의 뒤쪽에 있는 선수를 이제 완전히 놓치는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데도프였습니다. 왼쪽 깊숙한 지점 크로스! 자, 그대로 방향을 살짝 바꿔놨습니다만 바운드가 됐습니다.
열렸어요?
이근호 몸싸움 이겨냈어요. 이근호. 그러면서 오른쪽 이재성에게 뒤쪽 김태환. 자, 짧게 땅볼로 내주었고 이근호, 이근호의 땅볼 크로스 슛!
돌아서야죠? 올라가야 돼요.
살짝 빗나갑니다. 아, 오른발 슈팅. 남아있는 시간에 우리 선수들 좀 부지런히 움직여서 자, 이런 장면에서 좀 좋은 결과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쪽에 이재성이 있어요.
이재성입니다. 이재성. 이재성 페널티박스 안쪽 오른발 골키퍼 잡아냅니다. 신태용 감독.
지금은 주고받는 것보다는 정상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이근호가 나왔고요. 이근호가 오른발로 크로스. 자, 잡아서 오른발 슛!
열렸어요!
아, 살짝 빗나갔어요.
오.
아, 김신욱 가슴으로 트래핑 이후에 오른발 슈팅이었었는데.
네, 지금은 가슴으로 트래핑을 하는 장면까지는 정말
자, 주고, 아, 여기 이 장면. 아, 손준호 선수의 좀 감각적인 패스가 한번 나오나 싶었었는데 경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과 몰도바의 평가전, 대한민국의 김신욱의 득점으로 결승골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